안녕하세요.
오늘은 게스트로 은희 집에 이제 친구를 모셨어요. 이름은 요, 요 정의철이 아니라 실제로는 김태양이거든요. 네, 일단 오늘은 보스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이게 뭐죠?
끝나.
잠깐만요. 일단 제가 나가가지고 저 혼자 해볼게요. 오케이, 시작.
아, 나도 같이 하고 싶다.
지금 제 유튜브 못 올려가지고 지금 저를 같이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. 일단 시작할게요. 바로 피해야 돼요.
나 다이노 있는데. 쫄보니?
어, 나 좀?
놀릴 땐 잘 놀리더만. 게임할 땐 완전 쫄보네.
어, 나 게임할 때 원래 쪼부야.
나 좀만 더 할까?
오, 피해. 피해.
나 좀만 더 할까?
오, 진이다, 존마탱.
원래.
오, 지금 제가 좀만 더 한다네요.
엄마한테 허락 맡아야 돼.
오, 어, 기프트 베스트 머스트 이 위까지 버티기. 샤랄랄랄라. 아, 지금 가뿐히 죽일 수 있는데, 이제. 샤랄랄랄랄라. 제발 저랑 같이 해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안 되네. 어쩔 수 없어. 여기까지 가봅시다. 예. 이런 왕!
해도 될래?
아, 오, 예.
좀 옆으로 가줄래?
어, 박준우? 어, 이, 잠깐만요. 이따가 그, 저희 게스트 태양이님을 또 모시겠습니다.
왜 이렇게
아, 브이 태양이님이랑 같이.
옆으로 좀 가줄래, 동우?
이런. 어쩔 수 없죠? 뭐 이 위만 괜찮아요. 제 이제 트로피가 엄청 적지만 이제 천이백입니다.
오, 또 왔네.
내가 솔리 해준 거야. 알았어?
야, 빨리 시작하자. 아, 잠깐만. 나 얘 레벨. 아, 얘 레벨로 말해.
너 코인 몇 개야? 어, 육백십팔 개. 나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. 난 골드 천이백오십 개 쓰는.
예, 일단, 음, 제가 보스전 엑, 엑소드까지 해가지고 보스 마스터로 갈게요. 준비 완료. 야, 빨리 눌러.
어, 나는 하지만 크레이지 이야.
<laughs> 좋겠다. 야, 근데 네가 한 거 아니잖아. 딴 사람이 해줬다면서.
아니, 같이 했는데? 사실 내가 제일 많이 했어.
조자레이조.
사실 내가 잘.
저의 아주 못쓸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
너 아직도 마스터니?
아, 야, 야, 차 네가 희생양 좀 해.
알았어, 잠깐.
하지 말고 그냥 도망치면서 희생이야.
이렇게 하면 더 쉽지. <laughs> 느려졌음.
샤, 샤. 오, 제 궁금증 해결이네요.
아우, 바이바이. 못 따라할걸?
오, 벌써.
내가 하드 캐리한 거다.
오, 알았어? 아, 아, 희생양.
어. 어? 아니, 내가 안 죽었는데, 나 아직. 나 아직 안 죽었는데.
아, 뭐야, 딴 사람이었다.
내가 그렇게 쉽게 죽을 줄 알았니? 야, 나 셸리 십 렙이야. 근데 그 대신 쉘쇼크만 있어. 가라!
오카이. 야, 뒤로 빠지면서. 아, 거의 죽을 뻔했네요. 아씨. 아, 궁극기.
망해.
그냥 쓸까? 아, 그냥 써야지. 어떻게 하지?
빨리 써! 죽여? 아.
이런! 천사백을 세 번이나 맞아버렸어요. 아, 그냥 로사로 할 걸 그랬나? 아, 근데 모발사 풀피 뭐야?
아, 나 팸으로 할 걸 그랬나?
아, 아깝다.
아, 그래도 십 렙으로 해야지.
야!
아, 저기요? 늘어져라, 야!
삼, 이, 일, 안 돼!
아. 야, 앞이 그게 다가왔잖아.
<laughs> 아, 거의 다였는데. 아, 진짜 아깝다.
팽.
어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난 하지만 무료 티켓이라서.
야, 잠깐만. 우리 주, 아, 뭐야. 야, 니가 듀오로 좀 해.
어.
오케이. 준비 완료. 야, 무조건 삼 위 목적.
파워큐브 삼 회 또 그 삼, 삼 위 정도는 해야 돼?
응. 그래야 내가 랭크 십삼 위 달성하거든.
야. 그럼 하나 얻는데, 트로피? 세 개 아니냐? 내가 다이너마이크 죽일게.
응.
망했. 아, 진짜. 하필 왜 팀 킬을 하는 거야, 저기.
아.
내가 나중에 그 회복하면 돼.
아. 아, 여러분, 일단, 이전 그냥 숲에서 숨어서 이 위까지 갑니다. 근데 이쪽이 제일 약오르는 쇼다운 맵이에요.
야, 나한테 했어?
아니요?
날 죽인 놈. 두 명.
저도 몇 번쯤 죽었습니다.
스파이더맨?
샬랄랄랄랄랄랄라.
저기요?
죽어, 바로 죽어, 바로 죽어. 어차피 삼 위야. 버텨, 버텨, 더 버텨. 야, 버텨, 버텨, 버텨.
버티고 있잖아.
이 위까지 좀 버텨. 이 위까지 버텨. 오케이. 일단 삼 위야.
야! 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어, 예, 이, 두 개네.
어, 난 네 개였는데?
두 개네. 두 개네.
난 네 개였는데?
당연하지. 넌 랭크가 너무 차이 나잖아.
아니야, 나 원래, 나 원래 이거 트로피 작았다가 트로피 많아졌을 때부터 이렇게 많이 얻었는데?
오, 저 이제 십삼 랭크예요. 일단 삼종이 뭐 좀 살게요. 아니, 이거 왜 함종이라 했지? 아, 뭐야. 살 게 없잖아.
아.
아, 그럼 보석도 여유 넘치는데 뭐라도 사볼까? 아, 이백삼십이 킬로 백십육 개에서? 보자.
너 칼 몇 렙인데? 나 칠 렙인데?
어, 나 칼.
나 칼 칠 렙.
나 칼? 오래. 나 육 렙으로 좀 칼 살게.
응, 너 맘대로 하셔.
이백삼십이로 하고.
예.
오, 그래도 사백삼이네. 드디어 쓸모있는 칸이 되었습니다. 아니, 칼이 되었습니다.
어, 그럼.
저도 레온할게요. 오, 멋지지 않은 것 같은.
뭐라고 했니?
아,
그래니로 변해줄 거야?
아니. 아, 이 태양이가 공포적이에요.
됐다.
자, 이제 마지막은 난 이쪽에서 장난이나 쳐볼까? 아니,
내가 지금 저 데려와서 너 죽여줄까?
아야 잠깐만, 내가 할 수 있겠어. Oh yeah, oh yeah, oh yeah. 어, 누가 방금 나 때린 것 같아.
아, 오, 안 맞았어. <laughs> 어, 저기 대릭 있다.
짜. 아, 근데 이거 너무 느린데. 아, 난 장난이 쳐볼까?
내가 진짜 적 한 명 데려와 줄까?
아니.
저 보스라도 데려와서 너가 그렇게 달래치고 있을 때 널 죽여 하고 헤어내줄까?
야! 아, 지금 제 나 킨티하는 거예요.
와!
오해하지 마세요.
와!
<laughs> 일단 제가 <laughs>
와! 너 제대로 하는 거 맞아.
제대로 하는 거 맞지? 뒤로 빠지고 면서 뒤로 빠지고 면서 뒤로 빠지고 면서 뒤로 까지고 면서 뒤로 까지고 면서.
빨리 빨리 빨리!
와, 정말 저 죽을 뻔했어요. 저번에도 에이 말할 게 있는데 저번에도 체력 이십 남기고 산 적 있었거든요.
바이바이. 어? 나 안 죽는데? 이 두 개? 했어.
야, 이런. 아, 아, 죽어, 죽어.
아, 뭐 하고 있냐.
오케이, 바로 죽어. 야, 이쪽 절대 안 된다. 오, 저 일단 이쪽에 와야겠어요.
아,
아, 쟤들 너무 막상막한데.
아니, 리얼?
아, 뭐 너무 짜증나.
어?
야야야야.
망했어!
아, 진짜 저런 비비 같은 놈.
비비부터. 와, 와, 와.
야, 와, Oh yeah! 여러분, 저희가 이런 걸로 승부했습니다. 오, yes.
아홉 개.
오, 저 아직 토큰이 정말 많아요.
나도 상자감이 있는데. 야.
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바이바이.